예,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예, 우리 가까이 있는 분이랑 인사 나누세요. 반갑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예, 행복하세요. <laughs> 두 사람은 싸우셨어요. <laughs> 원래 사이가 안 좋은 사이죠. 원래는 그죠? 두 분은 안 그렇지만. <laughs> 자, 전선생님 잠깐 나오실래요? 예. 원래 오늘 뭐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뭐 이래저래 또 인사 발표가 나서 지난 주 중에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이 뭐 시경심인당 우리 마지막 자성일 불사가 될 듯합니다. 그래서 뭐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 인사 발표가 났습니다. 뭐 속 시원하죠? <laughs> 예, 전스님 먼저 한 말씀 하실래? 자.
이렇게 빨리 갈 줄 알았으면 제가 가끔 나올 걸 그랬어요. 방송도 좀 타보고. 다들 힘들고 뭐 어려운 곳이다. 시경 시경 하면 전국에 소문이 나 있어서. 근데 있어 보니까 이 얘기를 남한테 할 수가 없어요. 좋다는 얘기를 절대 하지 마세요. 사람이 많으니까 좋은 일이 있으면 제가 좋아서 날라갈락하면 붙잡으시는 분이 있고, 나쁜 일이 있으면 와서 다독다독 챙겨주시는 분도 있고, 항상 평준함을 느낄 수 있었고요. 맞지 않는 옷을, 큰 버거운 옷을 입고 있으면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오시는 분들이 높으시고 진각종에선 또 유명하신 아주 좋으신 스승님이 오시니까 보살님 각자님들 또 더 좋으실 거고 공부 많이 하고 그리고 갑니다.
나는 사랑 안 해요. <laughs> 예, 아무도 안 우는데 선생님 혼자 울어. <laughs> 자, 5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근데 보통 한 5년에서 7년이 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이제 지나고 나니 좀 짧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 코로나가 2년을 잡아먹었습니다. 3년밖에 제가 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우리 이제 인연이라는 것은 그렇잖아요, 그죠? 시작과 마침이 없는 것이 부처님 가르침의 우리 근본입니다. 그죠? 무시무종이고, 그래서 만남과 헤어짐도 마찬가지입니다. 윤회의 과정 속에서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도 파종과 추수는 파종이 시작이고 시작이 아니듯이 추수도 끝이 아닙니다. 만남이 시작이 아니듯이 헤어짐도 또 끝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떨 때 보면 어떻게 보면 조금 아쉬울 때 <laughs> 이렇게 또 헤어짐을 또 맛보는 것이 다음에 뭐 언제 어디에서 또 어떤 인연으로 만나게 되겠지만은 조금 더 좋은 어떤 추억과 기억 속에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하여튼 돌이켜 보니까 정말 좋은 인연들이었고 우리 보살님 각자님, 그리고 돌이켜 보니까 제가 전부 다 참여할 일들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뭐 마찬가지지만 제가 발표난 이후로 인사 발표난 이후로 쭉 계속 이제 참여하는 마음으로 사실 실질적으로 9월 월초불공 마치고 집행부에서 거기 저한테 언질이 있었습니다. 한 달 훨씬 넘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로 가까이 가야 될 어떤 여러 가지 학교 상황들이 생겨서 그래서 학교로 가까이 가야 되다 보니까 또 이런 인사가 났습니다. 여하튼 근데 뭐 시험섭섭하시죠? <laughs> 저도 뭐 <clears throat> 어떻게 말을 이제 시작을 해야 될지 좀 갑자기 머리가 하얘지는 듯한 느낌은 드는데, 여하튼 <clears throat> 내가 보살 각자님 지금 우리 시경의 인연이 돼서 많은 공부를 하고 가고 또 이렇게 많은 은혜를 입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 시경의 전통이 있잖아요, 그죠? 다 시경에서 교화하셨던 우리 스승님들 다들 훌륭하셨던 분들이고 훌륭한 일들을 해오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 보살님 각자님도 늘 그러한 스승님들 밑에서 좋은 법 듣고 이렇게 현실 해탈 이루시고 또 심해탈 이루면서 진리와 가까이 더불어서 살아가는 그런 인연들이 됐습니다. 다 서로가 서로는 서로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게 만다라 세상입니다. 우리 시경은 정말 만다라의 어떤 근본된 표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시경 우리 보살님 각자님들에게 더 자랑스러운, 앞으로 더 자랑스러운 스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열심히 정진하고 공부하고 또 수행하고 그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멀리서라도 이렇게 멀진 않습니다. 뭐 우리가 멀리 떨어져 저 지구 반대편에서도 마음은 늘 같이 있을 수도 있죠. 같이 서원해 주시고, 저도 또 우리 이러한 인연들이 우리가 한번 맺어진 인연들이 뭐 끝이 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저도 또 시경을 떠나더라도 늘 마음속으로 그렇게 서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한번 활짝 웃으세요. <laughs> 활짝 한번 웃으세요. 제가 크게 한번 웃을까요? 오랜만에? <laughs> 듣고 싶었죠, 이 웃음소리. 아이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오늘 혼자만 웃었습니다. 마스크 깎이고. 힘들 때일수록 사람이 생을 살아가면서 힘들지 않을 때가 있습니까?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이게 만남은 운명이고요. 관계는 노력이라는 말이 있죠. 자, 우리가 운명적으로 어떤 인연 속에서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리고 또 헤어짐도 어떻게 보면 또 인연 속에서 헤어질 인연이 다 돼서 이제 헤어지겠죠. 자, 그런데 그 이 만남과 헤어짐 그 사이의 관계는 사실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좋은 만남, 좋은 관계가 있고 좋지 않은 만남, 좋지 않은 관계들이 있습니다. 그죠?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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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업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 삶의 모습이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현실을 초월해서 진리 생활하는 우리 진언행자들입니다. 그래서 행여나 만남들 속에는 좋지 않은 관계들이, 인연들이 있습니다. 그죠? 다 좋을 수는 없죠. 그렇지만은 우리는 그 좋지 않은 혹시 그 관계가 인연들이 있더라도 공부하면서 우리는 내가 노력으로서 수행하는 그 마음으로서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laughs> 인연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면은 아주 좋았던 관계도 있고 그다지 좋지 못한 관계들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우리 부처님 가르침이 나날이 좋고 시시로 좋고 때때로 좋습니다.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고 끝도 좋습니다. 행여나 시작이 안 좋았더라도 우리가 끝은 또 유정의 미를 거둬서 그 인연들이 어떤 윤회의 순환의 어떤 우주 진리의 모습 속에서 돌고 돌아서 또 인연으로 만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우리 뭐 저와 우리 보살님들, 각자님들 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우리 도반들끼리 관계에서도 늘 내가 노력하고 정진하고 내 마음 공부를 통해서 내 노력으로서 좋은 관계를 이루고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노력으로서 가능합니다. 노력으로서. 그죠? 우리는 내가 다는 아직 모르지만은 인과 이치에 유의 무의 일체일과 모든 일에 유의의 일과 무의의 모든 일에 지혜가 밝아 나가는 사람입니다. 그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그죠? 우리 업이라는 것은 스스로 닦여지지 않습니다. 업이라는 것은 내가 스스로 저절로 닦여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노력으로서 닦아 나가야 됩니다. 닦여지기도 합니다. 생을 살아가다가 마음이 불편한 일이 생기거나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내가 상대에게 뭐 좋지 않은 일을 당하거나 그런 일이 생깁니다. 그죠? 그게 그냥 오는 거 아니잖아요. 인과 이치는 한치의 오차도 없다는 것이 정조님의 말씀이고 부처님의 어떤 가르침입니다. 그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가끔 그 순간에 업 닦였다. 내가 지금 힘들고 불편하지만 내가 업이 한번 닦인 거다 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우리는 거기다 한 발 더 나아가서 내가 그 순간에 업이 조금 닦였지만은, 예를 들어서 내가 힘들고 불편할 때 나를 힘들게 하고 불편한 사람을 내가 닦이면, 보통 사람들은 내가 스스로 거기 업이 닦이면서 다시 업을 짓습니다. 저놈이 나를 불편하게 하는구나. 저놈이 나를 힘들게 하는구나. 두고 보자. 다시 업을 짓는 겁니다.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현실의 모습들이라. 근데 그냥 내가 순수히 받아들이면은 그 순간 한번 딱 끼죠. 짓지 않고 딱 낍니다. 쉽지 않죠, 그것도. 근데 우리는 거기서 더 나아갑니다. 어떻게 더 나아갑니까? 상대를 위해서 불공해 줍니다. 그것이 내가 스스로 닦는 겁니다. 예. 그죠? 내가 저절로 닦이는 것은 일부분이지만은 내가 스스로 닦아 나가서 정화시켜 나가는 겁니다. 우린 그렇게 고차원의 공부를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내 스스로 닦아 나가는 겁니다. 왜 닦아야 됩니까? 그 닦기 위해서는 뭐가 근간이 되냐면, 그래서 우리 참회 공부하는 겁니다. 자가를 참회하라. 참회와 심인공부. 심공부는 내 허물을 내가 보는 것이다. 그죠? 내 허물은 내가 보는 것이다. 그죠? 그래서 멸하는 공부를 하는 겁니다. 멸하는 것. 내 마음에 있는 군생만생의 갖가지 갖가지 번뇌들을 멸하는 공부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참회를 하면은 참회를 해야지 상대를 위해서 복을 지어주고 그리고 내가 닦여집니다. 그죠? 참회를 해서 닦여지고 닦아진 만큼 닦여지면은 정화가 되고 정화가 되면은 밝아지고 밝아진 만큼 내가 행복해집니다. 그죠? 참회해서 닦아나가고 그리고 내가 정화시켜 나가고 밝아지면은 참회할 일이 또 생깁니다. 그래서 그게 돌고 돌아서 깊은 깊은 참회가 되고 지심참회가 될 때 내가 어느덧 어느덧 내가 늘 부처님과 같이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참회하고 닦아나가고 정화시키고 밝혀나가서 내 삶이, 내 인생이 지금도 행복하고 미래에도 행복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그죠? 제가 늘 강조드리는 말씀이 종조인 말씀이 육자지는 염송으로 팔자를 바꿔나간다. 내 팔자를 바꾼다는 거는 내 업장을 닦아나가서 내 업을 정화시켜 나가는 거거든요. 내 업을 정화시켜 나간다. 그래서 우리가 팔자라는 것은 보통 우리 운을 본다, 운세를 본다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근데 삶은, 내 인생은 어떻습니까? 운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운과 기로 살아간다 그러잖아요. 운기로 살아, 기운으로 살아갑니다. 기운이 좋아야 됩니다. 기운이 늘 밝아야 됩니다. 근데 운이라는 건 뭐라 그랬습니까? 돌고 도는, 그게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팔자. 운은 돌고 돕니다. 태어나면서 내가 딱 정해진 생년월 일시로 정해진 바꿀 수 없는 그 팔자.
그런데 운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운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순환의 의미를 갖고 돌고 도는 의미를 갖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운을 앞에서 이끌어주는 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밝게 살아가는 것인가 어둡게 살아가는 것인가. 밝은 기운이 있고 어두운 기운이 있습니다. 내 팔자가 아무리 좋아도 운이 아무리 좋아도 어둡게 살아가면은 그 사람 삶은 어둡습니다. 내 팔자가 행여나 지금 내 운세가 별로 안 좋다 손 치더라도 내가 밝게 살아가면은 그 사람은 밝은 생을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그 밝음이 어디에서 온다고? 참회에서 옵니다. 참회에서. 우리 부처님 일대기 잘 아시고 종조님의 어떤 삶의 모습을 잘 알잖아요. 부처님이 되시고 나서도 종조님 대각을 하시고 진각 종문을 개창하고 나서도 주변에 그 성인들을 힘들고 괴롭게 하는 그러한 존재들이, 인연들이 있었습니다. 그 인연들을 부처님께서는, 종조님께서는 어떠했습니까? 어떠했습니까? 같이 미워했습니까? 같이 허물을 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왜? 밝아서 다 아니까, 그 인과 이치를 아니까, 그 인연들을 아니까 저 사람이 왜 나를 힘들게 하는구나. 저 힘들게 하는 상대를 내가 어떻게 해야지 저 나도 내 삶도 편안하고 내 업이 닦여지고 내가 정화되고 내가 밝아져서 상대도 고쳐지고 그 좋지 않은 인연들이 빨리 정리가 된다. 그죠? 그래서 그걸 흔히 아시니까. 그래서 우린 그것까지 내가 참 전생일도 흔히 알고 하면 좋겠는데, 예? 그것까지 그렇게 우리가 그 정신적인 어떤 영역이 안 되니까, 그 근기가 안 되니까 그 가르침을 통해서 좋은 거는 좋은 것대로, 나쁜 거는 나쁜 것대로 다 그냥 오는 것이 아니다. 아니더라. 아니더라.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지만, 저 사람 때문에 내 마음이 불편하지만 얼른 얼른 멸할 줄 알고, 그 마음을 멸할 줄 알고, 얼른 내가 참회해 나가는 거. 쉬운 것 같지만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왜? 심궁하는 사람이고 수행하는 사람이고 내가 나를 정신적인 영역을 내가 스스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진리 공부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분명히 상대가 잘못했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먼저 참회합니다. 그죠? 참회해야지 스스로 닦여지는 거고, 닦여진 만큼 정화가 되고, 정화가 된 만큼 밝아지고, 밝아진 만큼 내가 행복합니다.
맞죠? 맞죠? <laughs> 예, 우리 보살님 각자님, 이 부처를 만나면 부처가 되고 중생을 만나면 중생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내 주변에 도반들이 내 주변에 내가 아는 사람이 부처가 많아야 됩니다. 중생보다는. 근데 주변에 인연 관계되는 사람들보다 내 마음에 내가 우리 자성중생 이야기 하잖아요. 자, 지연업은 못 없앤다 설하기도 하지만은 부처님의 가지력과 자심선행 공덕으로 이를 능히 없앨지니 5대 서원 세울지라. 자심선행 공덕과 부처님의 가지력. 내가 선한 공덕이 크면 클수록 부처님의 가피와 부처님의 가지력이 커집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5대 서원, 큰 서원을 세워라. 5대 서원의 첫 번째 덕목이 뭡니까? 중생가가 없는지라 제도하기 서원이라. 중생이 어떤 중생? 자성중생. 내가 살아가면서 늘 중생들을 만납니다. 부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루 24시간 살아가면서 나도 모르게 중생심이 불쑥불쑥 일어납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꼴보기 싫은 마음이 일어나고 원망심이 일어나고 탐심이 일어나고 전부 다 중생심입니다. 중생을 가까이 하면 나도 중생이 돼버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심인당에 와서 자성중생을 내려놓고 자성중생을 그 근본이 되는 자성법신으로 바꾸어냅니다. 원래 자성법신이니까 원래의 것을 드러냅니다. 그게 심인을 밝히는 겁니다. 심인당에 와서 심공을 통해서 심인을 밝혀서 자성중생을 자성법신으로 바꿔나가고 그 자성법신이 법계법신과 하나라는 것을 깨쳐나가고, 그래서 나는 늘 중생을 가까이 하고 중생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부처를 가까이 하고 부처를 만나는 그러한 진언행자입니다. 부처를 가까이 한다는 것은 내가 그만큼 밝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심인당은 그러한 곳이고 심당에서 하는 시민 공부는 바로 그러한 공부고, 그래서 내 삶이 늘 부처님과 같은 그러한 삶, 뜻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삶, 넓고 큰 그러한 삶이 우리가 되어가는 겁니다. 보살님, 각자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